어, 좀 이게 전체적으로 빵빵하잖아요. 근데 일자적으로 딱 빵빵하면은 좀 너무 부해 보일 수 있으니까 요즘에 이렇게 좀 라인이 들어간 게 또 나오네요. 이렇게 라인이 안에 저, 자기가 저절로 안에 밴드가 들어가 있어요. 여유 있어요. 막 쫄라매지는 않아요. 라인 자체가. 그래서 아주 깃털처럼 가벼운 또 요런 엉덩이 밑까지 살짝 가려줄 수 있는 그런 라인인 것 같아요. 어, 하프는 아니더라도 하프보단 살짝 짧죠. 근데 여기보다는 좀 어, 어, 엉덩이 밑까지 살짝 가려주는 그런 라인인 것 같아요. 네, 아, 예. 어, 김현주님 반갑습니다. 네. 네, 김정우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골드 에이, 골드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아, 요 바지는 잠깐만요. 아, 십오만 원입니다. 바지 십오만 원이고 사이즈는 오오 육육 칠칠 나옵니다. 오육칠 나옵니다. 저는 지금 M 사이즈 입었어요. 네. 그리고 요, 어, 구스 패딩은 단가가 어? 아, 예. 이게 얼마지? 아, 삼십이만 원입니다. 요거는 삼십이만 원. 네, 삼십이만 원입니다. 요렇게 잘 보시고, 네. 아, 이게 아마 이 캐시미어가 조금 더 가격이 나갈 것 같은데, 아, 가격이, 어, 요 캐시미어 삼십사만 원입니다. 네. 그 대신 퀄리티 같은 거는 뭐 믿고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런 거 캐시미어 이렇게 함량 높고 이런 거 보통 뭐, 어, 얇, 얄포도롬한 것도 다 이십만 원대 다 넘어요. 뭐 어떤 분들은 뭐 캐시미어가 뭐 십 얼마대 막 이런 거 있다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물론 있겠죠. 근데 이제 그 캐시미어하고는 이런 거하고는 급이 틀린 캐시미어예요. 퀄리티 자체가 틀려요. 네, 그런 거 감안하시고, 어, 또 가격이 또, 어, 너무 고가임에도 고가라고 또 막 하시지 마시고, 퀄리티가 완전 틀리고 함량도 틀리고 중량 다 틀리니까 잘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, 어, 요 캐시미어는 가죽 여기 있어서, 어, 가죽 패치 있는, 어깨에 가죽 있는, 어, 캐시미어라고 주문하시면 돼요. 삼십사만 원입니다. 네, 이렇게 주문하시고, 네. 그러니까 또 다른 거 착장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골덴 치고 바지가 되게 캐주얼하게 잘 나왔네요. 어, 조금 이따 제가 입어볼 또, 어, 골덴은 또 이제 얌전하신 분들이 <laughs> 좋아하시는 일자 핏이에요. 일자 핏. 어, 요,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좀 와이드 핏에, 어, 좀 더 훨씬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.